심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?
백합은 구근 중에서 구근이 제일 큰 편인데요. 이게 기본적으로 백합 구근인데 더 큰 백합 구근은 애기 머리만한 구근도 있어요. 근데 그것들은 이제 무조건 노지에 심으시고 <laughs> 이런 작은 애들은 화분에서 키우실 수도 있고요. 기본적으로 구근 크기의 3배 정도 깊이 심는데 이렇게 싹이 좀 나온 애는 한 2배 정도까지는 괜찮고요. 화분에는 한 2배 깊이로 심어도 괜찮고, 너무 얕게 심으면 자라긴 자라는데 나중에 쓰러질 위험이 있어서 꼭 두세 배 깊이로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노지에 심으시는 거는 최대한 좀 싹이 좀 나왔더라도 좀 깊이 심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이제 그 다음에도 더 잘 올라오고 더 꽃대가 튼실하게 올라올 겁니다. 얘네들은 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흙이 마르면 주시고 적당히 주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구근이 썩거나 곰팡이가 생기니까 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